욕망하고 감각적 욕망하고 성냄하고 색계나 무색계의 천상에 대한 집착만 한번 보셔요. 탐욕이다라는 건, 탐욕은 많은 게 탐욕인데 간단하게 지금 주제에 관련돼만 얘기하면 감각적 욕망 플러스 천상세계에 대한 욕망, 집착, 요게 탐욕입니다. 그러니까 감각적 욕망은 탐의 부분집합이죠. 물론 탐욕을 더 세분화해서 하라면 아까 뭐 계금, 식욕도 탐욕이고 뭐 이래요. 좀 많은데 주제에 관련돼서만 얘기합니다. 그러면 지금 보면 감각적 욕망이라는 탐의 일부분, 그 다음에 성냄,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색계와 비색계, 무색계에 대한 천상에 대한 집착, 요게 탐욕이자 요거 치예요. 어리석음. 어, 저기 어떻게든 존재하고프다. 천상세계의 여덟 번째 자만. 이렇게 되면 탐진치가 됩니다. 지금 열 가지 장애가 뭐냐면 탐진치를 소멸해야 결론은 무명이 소멸하고 해탈한다 이 얘기거든요. 열 가지 장애의 전체 이치가. 그래서 수다원, 사다함, 아나함, 아라한도 앙구따라니까야에서 방점을 어디에 뒀냐면 바로 탐진치의 소멸에 둔 거예요. 보시라. 수다원은 계율 어느 정도, 삼매 어느 정도. 사다함도 계율 어느 정도, 삼매 어느 정도. 아나함은 계율, 아, 죄송합니다. 수다원은 계율 백 퍼센트, 삼매 어느 정도. 사다함은 계율 백 퍼센트, 삼매 어느 정도. 아나함은 계율 백 퍼센트, 삼매 백 퍼센트. 이렇게 나가는데 반야 어느 정도고, 나머지 아, 어, 나중에 아라한은 계율 백 퍼센트, 삼매 백 퍼센트, 반야 백 퍼센트입니다. 지금 이 얘기 드리려고 한 게 아니라 방점이 어디에 있냐면 이건 방법론이에요. 지금 계율과 삼매는 방법론이고 반야만은 방법론이 아니라 목적어인데 여기에 다른 얘기가 하나가 더 나옵니다. 수다원은 그 탐진치가 좀 남았다. 사다함은 더 적어졌다. 아주 희박하다. 아나함은 뭡니까? 감각적 욕망과 음, 성냄 이런 건 다 소멸한 거예요. 그럼 뭐만 남았냐면 색계라는 천상에 대한 집착만 남은 게 아나함이에요. 아라한은 그것까지 소멸한 거예요. 정리합니다. 조금 긴 얘기여서 방송 보는 분들은, 보시는 분들은 헛갈릴 수 있는데 요점만 얘기하면 이겁니다. 지금 탐진치의 방점이 찍혀져 있다 이런 얘기예요.
수다원이라는 성자는 탐진치가 적게 남았고 사다함은 더 희박하고 이런 식으로, 아나함은 천상세계에 대한 욕망 외엔 소멸했고 이런 식으로 정리합니다. 높아지는 게 뭐지요? 이 세계의 법칙은, 높은 존재가 되는 법칙은 탐진치가 적어지는 거다 이런 얘기예요. 비유할까요? 윤회라는 게임의 세계가 있습니다. 영화 위에. 이 윤회라는 게임의 세계는 학생들 온라인 게임처럼 생각하시면 돼요. 이 세상을 한번 게임으로 비유해 봅니다. 온라인 게임에서는 싸움도 잘하고 뭘 해야 뭐 상품도 타고 이러, 이러대요. 상대를 많이 죽이고 막 이래야 이겨야 뭐 상품도 타고 이래요. 이 세상의 제일 큰 법칙은 어떤 법칙이냐면, 이 세상의 게임의 법칙은 탐진치가 적을수록 높은 세계로 가는 법칙입니다. 존재가 경지가 높아진다. 레벨이. 이게 유일 법칙입니다. 이제 이거가 제일 큰 법칙이고 그 밑에 유이, 제이, 제삼 법칙들이 있습니다. 이 세계에서 잘 사는 방법. 일단 여기서. 그거는 작은 부분들이고, 큰 부분의 법칙은, 윤회의 법칙은 탐진치가 작을수록 높은 세계에 가고 탐진치가 많을수록 지옥을 향한다. <laughs> 이런 게임의 법칙이에요. 해탈하기 전까지. 그, 아, 이 윤회 얘기를 한번 또 비유해 봅니다. 우리가 초등학교부터 대학교 사 학년까지가 있고요. 그 위에 대학원 등등은 따지면 복잡하니까 없다고 치겠습니다. 대학교 사 학년이 끝이다. 예를 들어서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이 세계이죠. 대학교 사 학년을 졸업하면은 이 세계에 있지 않는다. 다른 세계에 있지도 않고 해탈이다라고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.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대학교 사 학년, 대학교, 고등학교 뭐 여긴 다 천상세계겠죠. 윤회를 하는데 문제는 이, 이, 이 윤회의 학교들은 우리는 학교 가면은 중일까지 진학하면은 일 년만 있으면 중이가 됩니다.
무조건 진학을 하지요. 유급도 가끔 있지만. 근데 윤회의 세계는 무조건 진학이 없어요. 월반도 있고 낙오도 있어요. 유급이 아니라. 그러니까 요번 학교에 어, 초등학교 육 학년이었는데 사는 동안 공부를 육 학년 동안 일 년 동안 공부를 열심히 지었으면은 죽은 다음에 갑자기 중학교 일 학년이 아니라 고삼도 될 수 있어요. 그리고 고삼이었던 아이가 <laughs> 고삼 동안 살다가 공부를 안 지어서 대학교 일 학년 진학을 한 게 아니고요. 고삼 유급도 아니고요. 국민학교 삼 학년이 돼버려요. 실제 얘기입니다. 천상의 신이 됐다가요. 거기서 오래 살다가 행복하게 죽은 다음에 사람 되기도 하늘의 별 따기다 경에 계시죠? 왜 그러죠? 신이? 신이었으면 한 고이 정도 됐으면 그 다음에 죽으면 고삼 되지, 유급도 아니고 갑자기 국민학교 육 학년으로 떨어져요. 왜 그럴까요? 신이어서 너무 행복해서 탐진치를 더 적게 하는 공부들을 열심히 안 했던 거예요. 거기는 이 세계에는 국영수가 없습니다. 국영수 대신에 유일한 과목이 탐진치입니다. 윤회. 이 윤회 학교의 게임의 유일한 법칙이 탐진치를 더 많게 하냐, 아, 많게 하면 밑으로 가는 겁니다. <laughs> 적게 하냐. 이것은 꼭 불교 얘기만이 아니고 모든 종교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? 다른 종교도 탐진치를 많이 하라고 부추기는 종교가 있습니까? 정통 종교가 없어요. 그러면 적게 하라고 그러는데 적게 하면은 아이러니하게도 천상 가면은 탐이 다 수용이 돼. 이거 좀 아이러니하지 않나요? 다른 종교도 그렇게 얘기한단 말이죠. 탐진치를 없앴는데 오히려 천상 가서 훨씬 잘 살아. 왜 이렇게 돼 있을까요? 그런데 모든 종교가 그렇게 얘기하듯이 그게 사실이다 그 얘기입니다. 탐진치를 적게 한 사람들한테 이 세계에는 보상이 주어져요. 자, 그러면 누군가는 이럴 거예요. 그건 죽은 다음에 문제지.
난 살아서 잘 살아야 돼. 죽은 다음에 천상은 나중 얘기고. 라고 한다면 부처님께서 바로 처음도 좋고도 지금도 잘 사는 방법을 주셨다. 이게 중요한 겁니다. 혹시 지금 탐진치를 소멸해라만 듣다가는 시청하시는 분들도 아이고 저거 말은 맞는 것 같은데 깨끗하게 살고, 그러나 우리는 존재하잖아. 존재하는 동안 잘 살아야지. 어떻게 소멸해? 그렇죠. 맞습니다. 그래서 부처님께서 처음도 좋고가 뭘 주신 거냐면 이겁니다. 큰 거는 바로 탐진치를 소멸해야 된다. 나날이 행복해지고 지금도 행복하고 죽은 다음에도 높은 세계 가려면, 그리고 마지막엔 탐진치를 소멸해버리면 존재도 소멸이 된다. 이 세계에 다시는 오지 않는데 없어진 단멸이 아니다. 궁극의 해탈이다 하셨는데, 그 전에 이 세계에 우리가 탐욕이 없으면 지금 못 살까 걱정들 하잖아요. 걱정할 필요 없다가 부처님께서 사람들이 왜 탐욕을 많아야 잘 산다고들 생각하는지 한번 여겨보세요. 왜 그럴까요? 첫째, 탐욕이 많아야 목표의식이 생길 거다. 음.
다시 하겠습니다.
네, 잠깐만요. 전화기 꺼주시죠. 전화기. 전화기 좀 꺼주시죠.
예, 예.
네, 꺼주세요. 그리고 다리가 불편하셔서 그러신가 봐요. 그죠?